자, 조금 전에 사실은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했는데 다시 합니다. 왜 하냐면 이게 거치대 없이 그냥 휴대폰 들고 찍다 보니까 영 조금 거시기 합니다. 이 구독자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해서 제가 전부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조금 잘못한 것도 있고요. <laughs> 저는 이 뭐 지우고 이래 안 하거든요. 있는 그대로 그냥 찍다 보니까. 자, 보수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은행나무죠. 은행나무 보수 지정된 게 1982년도입니다. 11월 11일이고요. 수령이 435년이 되었고요. 여기가 산청군 시천면 원리 223번지입니다. 나무 둘레가 4.6m입니다. 관리자는 덕천서원이고요. 435년이니까 지금 한 445년 정도 됐겠네요. 자, 이게 이제 은행나무 한번 위로 비춰보겠습니다. 근데 은행은 안 달렸어요. 은행은 안 보입니다. 제가 아까 오고 난 이후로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국가문화재 사적지 305호라 되어 있고요. 덕천서원 안내문입니다. 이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서원은 조선 중기 대표적인 산림처사였던 남명조식 1501년 출신이네요. 1572년 선생의 학덕을 기리기 위하여 1576년 문인들에 의해 덕산서원으로 세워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뒤 임진왜란으로 소실되었고 1602년에 다시 중건되었고 1608년 선생에게 영의정이 추정되고 저게 역격이라고 합니까? 되어 크게 확장되어 옥산, 부산서원과 더불어 삼산서원의 하나로 견족을 이루면서 덕천서원으로 개칭되어 이른바 강우 48가의 본산으로 경남 유림을 영도하여 온 유서 깊은 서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다 읽으려면 오늘 날 새겠습니다. <laughs> 사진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 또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다른 데 보시면 되겠습니다. 좌측에는 지금 느티나무가 있고요. 그 입구에는 시정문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산청 덕천서원 좌측으로 보시면 경남 유형문화재입니다. 서원은 선현에 의한 제사와 교육 기능을 수행하는 조선시대의 사립교육기관이다. 산청 덕천서원은 선조 9년 1576년에 남명조식 1501년에서 72년 제자들이 선생의 학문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건립한 서원이다. 임진왜란 때 화재로 소실되었다가 선조 35년 1602년에 중건되었고 광해군 5년 1609년에 덕천이라는 이름과 토지 노비를 국가로부터 받아 사액서원이 되었다. 고종 7년 1870년 서원 철폐령으로 철거되었다가 1220년대에 복원되었다. 서원의 정문인 시정문을 들어가면 강당인 경의당을 중심으로 그 앞에 유생들의 생활 공간인 진덕제, 그 다음에 수업제가 있고 뒤편에 제례를 지내는 사당인 숭덕사가 배치되어 있다. 경의당은 마음을 올바르게 하는 경과 그것을 실천하는 의를 중요시하였던 남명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경의당이라 이름을 붙인 것이다. 사당인 숭덕사에는 선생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데 현재도 봄, 가을에 두 차례의 향례를 올리고 있으며 선생의 덕을 추모하는 남명제를 지내고 있다. 옛날에 제가 합천에서 거기 남명조식 선생님 태어나신 그 생가를 촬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입구에 시정문입니다. 그죠? 시정문을 통상적으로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오고 나서 몇 분이 오셨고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 이 배롱나무, 예, 일명 백일홍이죠. 대단합니다. 이게 아무리 못해도 100년은 수령이 된 것 보입니다. 대단하네요. 그래서 우측에는 예, 진덕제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이제 사인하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사인했고요. 예, 관리하시는 분 방금 계셨죠. 그 다음 여기 수업제, 이제 수업하는 곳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덕천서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좌우측으로 한 바퀴 뺑 돌려보겠습니다. 아주 예쁜 애기가 왔네요. 애기라면 기분 나쁠까? <laughs> 어린이가 왔습니다.
너 TV 나오고 싶어? 찍을까? 찍을까? 한 10년 이후에 한 봐. <laughs> 그때 여기 왔었다 하고. 자, 덕천서원이죠. 여기 보시면 대청마루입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 둘, 넷, 여섯 칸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올라가는데, 이 돌, 전부 과거에는 돌밖에 없었으니까 이 돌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보시면 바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글씨 필체가 정말 대단하죠. 예, 보십시오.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지나가면서 깜짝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 쭉 가다가 보니까 제가 아는 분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학박사 나오죠. 김익재. 그러니까 김익재 박사님인데 저한테 군뱅이 또 교육을 <laughs> 받으신 분입니다. 예, 계시죠. 예, 대단하신 분이죠. 지금 우리 대학의 경상국립대학에 지금 칠암 캠퍼스하고 가자 캠퍼스 두 쪽에 있는데, 칠암 캠퍼스는 원래 본부, 그러니까 이제 1910년에 세워질 때 이전한 곳이고, 가자 캠퍼스는 이제 칠암 캠퍼스에서 분리되어서 이제 전문대학에서 시작한 곳입니다. 그래서 21년, 20년도죠. 20년도부터, 21년도 정확히 21년도부터 이제 통합이 되어서 지금 경상국립대로 이름을 갖추고 있고, 거기에 가자 캠퍼스에 지금 조식 선생님을 연구하는, 학문을 연구하는 남명 조식 선생 연구소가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아마 업무를 보고 계시는 분이 김익재 선생님, 박사님이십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뭐 다 소개를 드릴 수는 없고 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찍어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그 다음 이제 제가 항시 어디 가면 이제 이게 아까 제가 찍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고개를 하늘을 들어야 되거든요. 그 뭘 봐야 되는 상냥한 걸 보셔야 되거든요. 좀 글자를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선생 탄신이죠. 탄신 418년이니까 모 3월입니다. 모년 3월, 이거 어디가 붙노? 여기입니다. <laughs> 상 1일, 그러니까 1일이죠. 무자 신씨입니다. 신씨. 그러니까 그때 이제 상랑을 했는데, 여기죠. 지금 고개를 들고 찍다 보니까 누구서 찍을까요? 어쨌든 그러면 480년이니까, 418년이니까 1401년도, 1501년도 태어나시니까 401년, 그죠? 하고 18 하면은 50, 20년, 1920년이네, 여기죠? 1920년도에 여기 건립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아이고, 고개를 들었더니 목이 아픕니다. <laughs> 뒤에는 이제 사당이라고, 제사 지내는 곳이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 전통가옥 한번 보십시오. 정말 우리 조상님들의 이게 지혜가 보입니다. 이게 전부 완전히 이렇게 벽을 이렇게 문을 내서 거의 틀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금이나 진해가 <laughs> 또 어떤 때는 여름에 깨구리도 옵니다. 뭐 올 수 있는 완전히 오픈된 상태이긴 합니다. 애기 데리고 다니는 젊은 부부가 참 이뻐 보이네요. <laughs> 우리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부 각자 도생입니다. <laughs> 아무도 저하고 안 놀아줍니다. 저 혼자 다닙니다. 우리 애들 다 커서 뭐 같이 안 놉니다. 자, 여기 보시면 <laughs> 뒤에 이제 석류가 있고요. 이 석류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아마 다산의 상징이고 풍류를 상징합니다. 그 서양 타로 카드에 보면은 이 석류가 아주 이제 다산, 여황계를 이제 의미하는 그런 카드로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동양에서도 이 풍류, 다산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죠? 자, 너무 이제 크게 찍으니까 좀 그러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이제 학교가 있죠. 그죠? 예. 이게 뭐 단성 중학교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보이십니까? 예. 좀 가려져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뒤에 한번 보십시오. 다 이게 산이 다 뒤쪽에, 예, 바람과 이게 좀 나쁜 기운을 다 막아주고요.
그래서 앞쪽을 쫙 보시면 제가 이제 대청마루 뒤쪽에 딱 앉아 있습니다만, 거치대를 거치고 오늘 좀 우리 할배, 우리 같은 창녕 조문이거든요. <laughs> 일명 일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돌려서 이 대청마루에 탁 앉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하는데, 제가 이걸 또 한번 켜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끄고. 이제 이렇게 이제 카메라가 있으면 참 편합니다. 카메라는데 이 말도 안 돼. <laughs> 이 마이크가 있으면 이렇게 멀리서라도 이렇게 되거든요. 안 그러면 음성을 크게 해야 되고 구독자분들이 좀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오늘은 계곡에 가려고 했는데, 저기 지리산 중산리 갔다 오다가 이제 광주에서 오신 미인들도 만나고 <laughs> 해서 이제 계곡을 가다가 우리 또 할배를 또 그냥 <laughs> 안 뵙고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좀 기도 받고, 할아버지 뜻도 새기고, 그래서 할아버지 뜻 중에 아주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진주하면 K 산업, K 학문 이렇게 말하는데, K 산업 하면은 뭐 삼성이지 않습니까? 이병철 회장님이 이제 지수 국민학교, 그 당시 지금 초등학교죠를 다니셨고, 그 다음 LG 구자경 회장님, 뭐 효성, 뭐 다 여기 지수에서 그 학교를 다녀서, 그래서 이제 진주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하고 경제적으로 보면, 학술적으로 보면 우리 남명 조식 할배께서 이황 선생님은 이제 벼슬을 하셨죠. 하셨는데 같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난 연도가 같아요. 예, 같은데 우리 할배는 그 당시에 정말 좀 거시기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벼슬을 버렸습니다. 안 하시고 소위 더러운 걸 못 보겠다 하고 그냥 낙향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후학들을 양성을 하셨죠. 그래서 그 후학들이 남명 길재 선생도 이제 포함됩니다만, 그분들이 소위 영남학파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끌게 됐습니다. 소위 사림파라 그러죠. 그 김종직 선생 보면은 사림파의 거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고향이 밀양인데 저하고 <laughs> 같은 밀양입니다만, 이 사림파는 좀 발전적인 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 그러니까 현실 정치에 뛰어들지는 않고, 그러니까 김종직 선생은 현실 정치를 했죠. 뭐 여러 가지 그 4대 사화가 있었죠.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 해서 4대 사화에 엮여서 부관참시, 그러니까 한번 사형을 당했는데 다시 꺼내서 다시 이제 그 목을, 하여튼 그런 이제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 그걸 부관참시라는데 참 악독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게 참 과거에 왕들이 정치하는 어떻게 보면 뭐 세도 정치 또는 족벌 정치, 뭐 독단 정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우리 조식할배가 보시고는 뭐 정말 마음에 안 들었겠죠. 그래서 이제 시골에 이렇게 낙향하셔가지고 여기서 후학들을 가르쳤습니다. 너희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추정입니다. 제 추정인데 너무 이제 학술적인 쪽으로만 이렇게 그걸 하시고 실제 이제 그 문화 발전이라든지 문명 쪽에는 조금 등한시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만, 그러나 이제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거 하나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 뭐 글귀가 있습니다만 그 임금이 또는 이제 신하들이 나라를 다스리고, 그러니까 배를 이제 타고 가지만 그 배가 파도에 의해서 뒤집힐 수 있다는 표현을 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정치 잘못하면 백성이 뒤집는다. 우리 한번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이제 일깨워 줬죠. 그래서 요즘 이제 정치인들이 꼭 새겨들어야 될 그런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이제 창녕 조문애들이 보면 좀 성격이 좀 독특합니다. <laughs> 좀 안 좋죠, 한마디로. 예, 그런 특징들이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리고, 우리 창녕 조문들은 조금 현실 정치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조금 이제 백성을 생각하는 그런 정치를 해야 된다는 게 남명 조식할배로부터 내려온 우리 그 후학들이, 후손들이 본받아야 되는 그런 사상, 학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우리 할아버지 앞쪽을 비춥니다. 그 우리 할아버지가 여기 수학들을 가르치셨던 장소에 와서 제가 촬영을 해봅니다. 오늘은 너무 마음이 편하네요. 지금 온도가 31도 정도 되는데 여기 오니까 훨씬 더 온도가 낮은 것 같아요. 20, 한 7, 8도 정도 느껴지는데 편안하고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